자, 반갑습니다. 우리 테슬라 주주분들. 자, 어저께 실적 발표 이후에 프리장에서는 하락을 했지만은 본장에서 사백오십 달러까지 급등 마감을 했죠. 제가 최근 영상에서 세력들의 지지라인, 가격을 매일 말씀드렸었는데 사백삼십 달러 절대 못 깹니다, 이 말씀 드렸거든요. 자, 왜냐하면은 최근에 유월부터 해서 이 매수존, 빨간색 밴드에서 계속 우상향 추세가 이어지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이 최근 삼, 사 주 정도 이 박스권에서 변동성이 굉장히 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될지, 또 신규로 이 테슬라 투자하고 싶은 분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지금 씨피아이 발표 오늘 밤에 어떻게 좀 봐야 될지, 그리고 경주 에이펙에서 트럼프와 시진핑이 정상회담 한다라는 소식이 나왔죠. 그래서 미증시가 이 우려감 해소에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우리가 굵직하게 챙겨볼 내용과 가격 전략까지 말씀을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큰 그림을 보시면은 테슬라 주가는 상승할 때, 자, 여기죠. 매수존을 지켜주고 매수존이 우상향하면 쭉 상승합니다. 그 다음에 조금 힘들었던 구간이 이 저항이 강한 매도존이 만들어지면 주가가 빠지거든요. 자, 그런데 삼월과 사월에 정확히 세력 시그널, 변곡점 시그널에서 바닥이 잡히고 거래량이 터졌어요. 자, 우리는 이러한 시그널과 근거를 가지고 바닥을 체크할 수가 있고, 지금도 보시면은 이 매수존에서 정확하게 반등점이 잡혔거든요. 자, 이건 뭐냐면 힘의 방향이 상승으로 확실하게 추세를 잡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뒷부분에 좀 말씀드리기로 하고, 자, 예를 들면은 지금 팔란티어 같은 경우도 트럼프 정책주로 매수존에서 계속 상승하고 있거든요. 뭐 대표적으로 엔비디아도 이 매수존이 매수존으로 바뀌고 우상향 추세가 이어지고 있고, 자, 그만큼 현재 미증시는 테슬라뿐만이 아니라 트럼프라는 인물 때문에 우리가 꼭 챙겨봐야 되는 분위기, 금리 인하의 유동성 장세를 기대할 수 있는 시점입니다. 자, 왜냐하면은 주식시장은 금리와 굉장히 밀접한 시장이거든요. 자, 오늘 밤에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Fed 입장에서는 이번 달 말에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금리 결정을 해야 돼요. 그런데 데이터를 봐야 되는데 셧다운 때문에 데이터가 없어요. 그래서 부랴부랴 원래 십오일날 발표 예정이었는데 구 일 늦춰서 오늘 밤에 씨피아이 발표를 통해서 금리 경, 금리 정책을 이제 준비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보시면은 파월 의장이 계속 얘기했던 게 뭐냐면 연준이 원하는 목표치가 바로 이 이 퍼센트대의 물가거든요. 그런데 아직은 조금 높은 상황이다. 그래서 이 물가보다 더 중요한 게 최근에 파월 의장이 직접 얘기한 겁니다. 고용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고용을 살리기 위해서는 시장에 돈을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달 시월과 십이월에는 한 번씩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자, 이거는 거의 사실상 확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파월 의장이 구월 에프오엠씨회에서 미리 얘기를 해놨거든요. 자, 그리고 파월 의장이 이건 여담이지만 내년 오월이면 임기가 끝납니다. 이제 퇴장해야 될 사람이에요. 즉 힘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의도적으로 셧다운하면서 계속 압박하는 거죠. 오른팔 마이런 이사도 집어넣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금리 인하를 원하고 돈을 풀기 원하는 사람이 트럼프다. 왜냐? 내년에 또 중간 선거가 있기 때문에 그 전에 미증시 끌어올려놔야 후계자한테 또 레임덕 오기 전에 뭔가 얘기할 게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지금 챙겨봐야 될 게 셧다운인데 미국 역사상 두 번째로 이 셧다운이 길게 진행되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과거에 보시면 지금 미국에서는 보통 팔 일이면 평균적으로 끝났어요. 과거에도 보시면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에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트럼프 임기 일 기 때, 일 기 행정부의 역사상 가장 긴 기간 동안 이 셧다운을 한 이력이 있는 사람이 트럼프입니다. 자, 트럼프는 본인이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죠. 그러니까 최근에도 시진핑과 뭐 백 퍼센트 관세 때리겠다, 십일월 일일 날 지켜보자 했다가 말 바꿨잖아요. 자, 그러면서 별도 회담을 잡았다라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자, 이건 에이펙과 별도로 내가 시진핑과 뭔가 합의를 하겠다? 그럼 미증시라든지 그동안 억눌려왔던 리스크가 해소가 되기 때문에 지금 미증시가 계속 폭등하는 종목이 나오는 거고, 자, 그리고 우리는 테슬라 주주니까 이 트럼프 선거 운동할 때 가장 큰 힘을 보태줬던 사람이 일론 머스크잖아요. 그래서 도지 수장도 맡기면서 사이가 좋았다가, 자, 주변에서 정치인들이 계속 둘을 갈라놓으려고 했지만 결국 최근에 찰리 커크 추모식에서 뭐 서로 등 두드리면서 얘기하면서 어느 정도 화해 제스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전체적인 분위기를 봤을 때 미중 간의 갈등이 해소가 되는 시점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서 트럼프가 우리는 오랜 시간 이 미팅 스케줄 잡아놨고 관계가 좋다, 그리고 많은 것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봐야 될 게 결국은 테슬라 실적 발표 이후에 일론 머스크가 계속 힌트를 주고 있잖아요. 자, 보시면은 삼성과 이십삼조 파운드리 계약 이후에, 자, 테슬라가 에이아이 파이브는요 지금 이 티에스엠씨에 맡겨놓은 상황이거든요. 자, 그런데 삼성이 여기에도 합류가 될 것이다, 둘 다 같이 만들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삼 분기 실적 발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로보택시, 에프에스디, 옵티머스, 결국 에이아이라고 하는 힌트를 줬기 때문에 자, 든든한 동맹이 있어야 되잖아요. 여기에 삼성전자의 힘이 영향력이 커지고 있다. 자, 왜냐하면은 결국은 이 에이아이 산업에서 반도체가 필수적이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사이버캡이 내년에 양산 예정인데 여기에 들어가는 자율주행 시스템 에프에스디 역시 반도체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애널리스트들이 무슨 얘기 하냐면 이번에 삼 분기 어닝 콜을 보니까 뭐 로보택시 하나만으로도 일조 달러의 수익성, 이 시장을 가져올 수 있다. 그럼 당연히 주가 상승의 모멘텀 트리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최근에 에프에스디 버전이 업데이트되면서 훨씬 성능과 기능이 향상됐고요. 지금 보시면 공장에서 알아서 조립하고 자기가 운전해서 공장 밖으로 나와서 주차도 하고, 자, 이 자율주행 시대가 성큼 다가왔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가 자신 있게 자기가 자사주 매입도 한 거고요. 이사회에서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십일월 육일 주주총회에서 일조 달러 보상한 열두 가지 옵션 중에 가장 핵심이 이 로보택시 자율주행이죠. 그 다음 두 번째가 옵티머스거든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운전자 없이 알아서 운전을 하고 이렇게 차가 갑자기 끼어들더라도 자기가 알아서 브레이크를 밟고 그리고 빈자리에 알아서 주차도 하고, 자, 이러한 기능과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데 양산까지 한다? 자, 그럼 당연히 주가 상승 트리거는, 모멘텀은 우리가 앞으로도 천 달러 그리고 캐시우드가 얘기한 이천육백 달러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산업을 이끌고 있는 기업이 테슬라 말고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양산 게임에서 이기려면, 게임 체인저가 되려면 일론 머스크가 당연히 알고 있을 겁니다. 자, 수많은 반도체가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티에스엠씨 삼성전자와 손잡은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번에 삼 분기 컨퍼런스 콜에서 무슨 얘기 했냐면은, 자, 확실히 내가 밝히겠다, 확실히 얘기를 할 건데 이번에 삼성전자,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가 같이 뭘 만듭니까? 에이아이 파이브 칩을 맡아서 할 거다. 기존에는 티에스엠씨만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속도전에서 밀리니까 삼성도 투입해 이겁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에이아이 기업으로 계속 성장할 때 결국은 반도체가 받쳐줘야, 받쳐줘야 양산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또 의미 있는 사건이 있었죠. 스페이스X 개인회사 스타쉽 십일 차 발표, 이 시점에 지금 젠슨 황이 세계에서 가장 작은 에이아이 슈퍼컴퓨터 칩을 선물로 줬어요. 이건 뭐냐? 손 잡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 회사의 엑스에이아이에 지분 투자를 했고 십일월 육일에도 이 투자건도 올라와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자율주행 옵티머스에 들어가는 이 부품 반도체가 받쳐줘야 이 시장을 싹 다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재료를 볼 때 지금 사백삼십 달러, 사백사십 달러는 그냥 눈 감고 사도 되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최근에 십일월 육일 주총을 앞두고 테슬라에서 옵티머스 로봇이 말을 하면서 이 주총에 참여해달라, 투표해달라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자, 보시면은 이제는 이 공장에도 로봇이 당연히 투입될 거고요. 이걸 누가 양산하고 누가 더 빨리 좋은 기능으로 만드느냐, 이 싸움이거든요. 그래서 반도체 업체가 필요한 거고, 사무실에서 사람 대신 청소도 하고 집안, 집안에선 빨래도 하고 이런 시대가 곧 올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테슬라를 노려보는 거고, 자, 적어도 제 영상 보시는 우리 주주분들은 이 일 차 지지라인 확실히 체크를 하면서 신규 추가 매수 자리 싹 다 좋거든요. 제가 최근에 이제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한 시간 봉과 네 시간 봉에서 미국 시장에서는 타점이 나오는 시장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지금 네 시간 봉이거든요. 테슬라의 네 시간 봉. 자, 이 매수존에서 저점이 확실히 잡히면서 이때가 언제입니까? 구월 달이었어요. 저점, 저점 상승. 지금도 보시면은 저점, 저점, 저점 상승이 나올 거고요. 지금 프리장에서 다시 사백오십 달러 돌파 시도를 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한 이, 삼 일 흔들려도 문제될 게 없습니다. 매수존이 단단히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큰 흐름 일봉을 보시면, 자, 제가 이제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죠. 매도존이 형성될 땐 기다려야 되고 바닥 시그널이 나올 때까지, 매수존이 형성될 때 매수존에서 분할 매수하면 충분히 우리가 저점 매수 가능하다, 이 말씀을 드렸던 거거든요. 자, 대표적으로 최근에 지금 오라클 같은 경우가 에이아이 관련주로 매수존으로 바뀌고 나서 계속 상승 랠리가 진행되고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계속 나오는데 뭐 에이엠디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매수존으로 바뀌고 급등이 나왔고요. 매수존으로 바뀌기 전에 이 매도존에서는 좀 기다려야 되거든요. 이 세력 시그널에 닿을 때, 이때가 변곡점이에요. 거래량까지 받쳐주면 훨씬 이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그럼 가격이 대략 팔십 달러에서 백 달러. 지금 얼마입니까? 이백사십 달러. 자, 삼백 퍼센트가 급등 나오는 시장이 미국 증시 분위기고, 또 이제 우리는 누굴 봐야 되냐? 트럼프가 내년에 중간 선거가 있거든요. 자, 미국은요, 이 증시와 빅테크 기업과 정치와 굉장히 밀접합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는 트럼프 행정부가 양자 컴퓨터 기업 지분을 인수한다라는 소식에 리게티 컴퓨터가 지금 삼 개월 만에 육백 퍼센트 급등이 나왔거든요. 트럼프 정책으로 엮이며 한 달 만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가는 시장이다 보니까, 자, 한번 챙겨볼게요. 리게티 컴퓨팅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바닥권에서 지금 매수존을 밟고 저점을 높이면서 급등이 시작이 됐거든요. 자, 이때 주가가 얼마였냐면 팔 달러, 십 달러였습니다. 그러면서 고점이 육십 달러까지 급등이 나왔어요. 자, 결국 트럼프는 내년에 중간 선거에서 성과를 보이려면 증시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 자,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트럼프 정책주 중에 이 양자 컴퓨터 관련된 종목들이 계속 확장되고 있죠. 뭐 대표적으로 제가 최근에 매매한 이 시스크라는 종목도 제가 이 타점을 좀 말씀드렸었죠. 자, 결국은 세력들이 세세한 타점은 이 한 시간 봉에 조금 힌트를 주는 편입니다. 미국 증시는. 자, 한 시간 봉에서 매수존 타면 상승. 이때 사 달러였어요. 사 달러였는데 단숨에 두 배가 나오는 이 테마 양자 컴퓨터가 확장이 되고 있고, 한 종목만 더 볼게요. 이거는 센트러스 에너지라고 하는데 조금 섹터가 다르긴 합니다. 다른 섹터인데, 자, 보시면은 일봉 한번 볼게요. 제가 다 실제로 매매했던 종목이거든요. 자, 사월 달에 세력 시그널, 이때는 이 저항이 강한 매도존 아래에 있을 때는 일 차 매수입니다. 이런 자리에서. 그 다음에 이 차 매수가 거래량 터지면서 매수존을 올라탈 때, 자, 이때 얼마였냐면 팔십 달러였어요. 그러면서 계속 매수존을 타고 가고 있죠. 그러면서 사백팔십 달러까지. 자, 벌써 이 팔십 달러에서 육백 퍼센트 급등이 나왔는데 불과 두세 달 만에 나오는 퍼포먼스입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지금 이 시간까지 얼마나 많은 분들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자, 테슬라는 우리가 굵직하게 끌고 가면서 수익을 크게 내는 게임이고요. 그 다음에 제이의 테슬라, 제이의 엔비디아, 트럼프 정책주에서 우리가 빠르게 누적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미국 시장이기 때문에, 자, 미국 증시에서 내가 누적 수익 쌓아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은 우리 구독자분들만 무료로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 링크를 제가 올려놨습니다. 미국 주식으로 뭐 은퇴자금, 은퇴하고 싶은 분들, 단기적으로 일 년 뒤, 이 년 뒤에 나는 경제적 자유를 꿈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미국 시장에 집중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우리 구독자라면 누구나 무료로 참여하실 수가 있는데, 자, 클릭하면 두 가지 질문이 나올 건데, 첫 번째는 테슬라 주주라면 예라고 클릭해 주시면 되고, 아닌 분들은 제가 또 신규 진입 전략 문자로 타점 나올 때 대응 전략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테슬라 주주분들도 제가 하루에 두세 번 정도 이렇게 문자로 가격별 전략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첫 번째 체크를 해주시고, 자, 결국 트럼프 정책에서 인생 기회가 옵니다. 제이의 테슬라, 엔비디아, 그 외 팔란티어들도, 팔란티어 같은 종목들도 결국은 지금 시장을 이끌고 있는 에이아이, 양자 컴퓨터, 방산, 원전, 반도체. 자, 중복 체크 가능해요. 그래서 이 테마에 맞게끔 단기 한 달 내외 스윙은 뭐 이, 삼 개월, 장기는 일 년 전, 일 년 정도 끌고 갔을 때 뭐 단기는 오십에서 백 퍼센트 정도, 스윙은 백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 장기는 ten bagger 팔백에서 열, 팔백에서 천 퍼센트 정도 기대할 수 있는 종목들. 자, 미국 시장은요, 정말 돈이 넘쳐나는 시장이다 보니까 우리가 이 테마만 잘 잡고 들어가도 충분히 제이의 테슬라, 엔비디아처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고 누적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에 미국 주식에 관심 있는 분들만 부담 없이 요청을 해주시고, 맨 마지막 칸에 보면 이제 연락처, 예를 들어서 공일공 일일일일 이이이이 제가 무료 미국 주식 정보 보낼 연락처 남겨주시고 제출을 클릭하면 제가 취합해서 좀 분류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하루 이틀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 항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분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의 의미로 무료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이 참석, 참여해 주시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 씨피아이 발표, 그 다음에 미중 간의 리스크 해소, 자, 계속해서 세력들의 일 차 지지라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영상 도움이 되셨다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면서, 자, 주말에 제가 씨피아이 발표 나오고 한 번 더 영상 올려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이 시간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저 역시 주식으로 대박나길 응원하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자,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 큽니다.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또 주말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